안녕하세요, DF입니다. 오늘 소개할 영상은 뜻밖의 시리즈인데요. 가끔 뜻밖의 예상치도 못한 일들이 찾아오곤 합니다. 하지만 조금 웃긴 일들이 있어 가져왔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때는 겨울인데요. 눈이 너무 와서 문 앞이 눈으로 막혀있는 상황. 그 상황에 슈퍼히어로처럼 들어오는 영웅이 있습니다. 한번 보시죠. 당연하듯이 당당한 표정, 정말 매력적이네요. 다음은 뜻밖의 간식, 호랑이를 기르는 가정집에서 일어난 일입니다. 하하, 호랑이 입속으로 들어가는 강아지가 있다니 서로 친구겠죠. 다음은 뜻밖의 1+1입니다. 이런 경우는 몇 번씩 저에게도 있었던 일이네요. 자, 다음은 뜻밖의 견인입니다.
나니?
아이고, 주인께서는 얼마나 속상하겠나요? 다음은 뜻밖의 그린라이트입니다.
이거 실화냐?
아이고, 그나마 다행이네요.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